보석을 토하는 소녀와 그 보석을 가공하는 보석상의 일상 이야기. 조금은 어둡고 조금은 귀엽고 조금은 순진한 오늘의 리뷰 라디오에서 다룰 작품 보석을 토하는 소녀 육 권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불량소금입니다. 오늘의 리뷰 라디오에서 다룰 라이트노벨 보석을 토하는 소녀 육 권까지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에 정발되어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육 권이 발매되었습니다. 리뷰에 앞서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본 작품의 소금 지수는 칠 점입니다. 다만 확실히 취향을 타는 면이 있을 스토리라고 생각되네요. 그럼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보석을 토하는 소녀의 이야기는 하루에 몇 번이고 보석을 토하는 소녀 클로와 그 보석을 가공, 판매하는 보석상 점주 스푸크니트, 그리고 그 주변 인물들이 만들어 나가는 이야기입니다. 평범한 일상물이지만 사실 일 권 후반을 기점으로 분위기가 꽤나 바뀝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뀐 분위기는 육 권까지 이 소설의 묘한 긴장감을 추가하죠. 클로의 피티에스디라던가 보석을 토한다는 체질에서 나오는 serious함은 본 작품의 일상물적인 분위기와 함께 의외로 잘 어우러지는 편입니다. 특히 클로와 그 또래의 어린아이다운 생각을 보다가도 어른의 세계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때면 전반적으로 독특한 분위기가 형성되죠. 다만 이것은 확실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치유에서 serious로 넘어가는 게 약간 자기적으로 느껴지기도 하니까요. 사실 이건 치유물로 보기에는 serious하고 serious라 보기에는 약간 아쉬운, 어찌 보면 단점인 면에서 나오는 장점이기도 합니다. 스토리의 흐름은 꽤나 자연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급격한 분위기 변화를 저는 나쁘게 보지는 않습니다. 오 권과 육 권에서 조금씩 바뀌는 듯한 클로의 내면 묘사도 꽤나 볼만한 수준이고요. 입체적인 캐릭터가 다양하게 등장한다는 점도 꽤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필력은 괜찮습니다. 오글거리는 면이 있지만 중심 인물인 클로의 나이대를 생각해본다면 이상한 일도 아닙니다. 우리 집 아기 고양이와 비슷하게 어린아이다움을 잘 나타낸다고 생각이 드네요. 다만 오글거리는 것에 면역이 없으시다면 추천해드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serious 파트가 있기는 하지만 이 부분도 좀 오글거리거든요. 일러스트는 정말 좋습니다. 일단 가장 좋아하는 것은 표지 일러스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삼 권과 육 권을 좋아하는데요. 아름다운 색감에 더해 잘 짜여진 구도의 일러스트, 그리고 미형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장의 장면을 본다는 그 느낌은 다른 라이트노벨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장점입니다.
흑백 일러스트의 경우 풍부한 색감의 컬러 일러스트에 비하면 약간은 힘이 약한 면이 있습니다. 일러스트 부분은 크게 호불호가 갈릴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되네요. 다음 편에 대한 기대감도 높은 편입니다. 스토리적으로 다음 편이 기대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 분위기를 많이 느끼고 싶습니다. 약간은 가라앉은 듯한 분위기의 치유물이 저에게는 굉장히 재미있게 다가왔습니다. 보석을 토하는 소녀의 정발은 꽤나 늦는 편인지라 많이 아쉽네요. 다만 나오지 않으면 꼭 원서라도 찾아보겠다라는 느낌은 아닙니다. 개별적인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괜찮은 소재와 스토리, 등장인물의 성격이나 전반적인 분위기가 훌륭합니다. 다만 관점에 따라서는 좋지 않게 보이기도 하네요. 육 점. 약간은 오글거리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습니다. 필력 칠 점. 일러스트가 정말 좋습니다. 엄청나게 좋아요. 구 점. 나오기를 기대하지만 안 나오면 안 보고 말아야죠. 다음 권에 대한 기대 칠 점. 사실 이 작품은 스토리나 캐릭터, 분위기 등등은 굉장히 좋은데 아무래도 취향에 따라 다들 평가가 나뉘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나쁘지 않았지만 너무 고요하고 자극적이지 않게 진행되니까요. 치유물로서는 좋다고 생각하고 마음에 듭니다. 보석을 토하는 소녀 육 권까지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